솔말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뭐라고?
솔, 솔말이요.
누가 봐도 우리 우리 길드의 삼쪽이
천상의
아이씨, 가방이 왜 열려?
토템 깨세요. 바닥 피하세요.
낙대.
바닥 피하세요.
인레이지드.
바닥 피하세요. 생존기 켜세요. 바닥 피하세요.
야, 딜이 좋네.
그저 컷?
우리 그 돌아다니는 멀록 잡았나요, 혹시?
토템 깨세요.
아니, 두 무리의 멀록이 있는데 그거 다 잡아야 되는데 몇
바닥 깨세요.
낙대.
아, 이제 저기 오네?
네. 그냥 카운트 하고
우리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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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씨, 안 되겠다.
바닥 피하세요.
<laughs> 아니, 아니, 저는 그렇게 빨라.
와야 된다, 니네들. 야, 얘들아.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생존기 켜세요.
나 막 달릴
바닥 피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잠깐. 어디 오지? 아이, 저기 오네.
아, 몰라, 문화 때문에 망했어.
<laughs> 가자. 안 되겠다, 여기 무리, 무리 잡아야겠다.
바닥 피하세요.
아이, 나, 나께는 진짜 죽네.
생존기 켜세요. 바닥 피하세요. 생존기 켜세요.
한 무리 잡고, 얘 잡고.
토템 깨세요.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생존기 켜세요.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생존기 켜세요.
아, 제 친구 불러온다.
바닥 피하세요.
아.
야, 신난다. 아, 아, 어, 아까 그거 되겠다.
바닥 피하세요.
딱 이, 이 정도 무기잖아.
근데
생존기 켜세요.
오히려 좋아.
이미 땡겼는데 여기.
누가 누가 풀링 아니었나요?
토템 깨세요.
아닌데.
바닥 피하세요.
출발과 동시에 망했어.
생존기 켜세요.
누나 왜 한 방에 다 망했어.
뭐라고요?
야!
<laughs> 아니야.
어, 아이.
아니, 나, 쟤, 쟤네 몰록한테 얘기한 건데. 몰록이라고.
뭘로, 뭘로 벌어야지 왜 한국을 해가지고 나를 그렇게 하냐고.
<laughs> 아, 그게, 아, 파티원 부르는 소리였구나.
누나 멀로고 멀로고 비슷했어. 근데 멀로고 알아들었을 때 그 정도면.
아이, 나 밥 안 먹었잖아.
데리고 올까요, 저거?
아니야, 아니야, 옆, 옆에, 뭐, 뭐.
아니 근데 이거 별빙수 있잖아요.
생존기 켜세요.
네.
바닥 피하세요.
너무 많이 찍힌 것 같아가지고 좀 그랬어.
아, 그냥 그려, 그러려니 하세요. 그거, 어.
계속, 계속 지켜요.
하단 쿨 있을 때만 해주시면, 해주시면 돼요.
저는 솔직히 소신 발언해도 돼요?
어?
누나 프로그램 내 거 짤 잘 안 나.
아, 나 지금 이것 때문에 다른 걸 못하겠어.
남는 거 남는 거 다이아가 별로 없어.
계속 지켜.
아니 계속 별빙이
딜하세요.
별, 예.
잡았는데 또 나고 또 나고 해.
아, 딜하세요.
옥지암님이랑 하면 다, 다 별이야, 다.
예, 다 별이에요, 다 별.
어.
<laughs> 진짜
합장과 동시에 별이야, 그냥. 다 별이야.
별은 그냥 당첨된 거라고.
바닥 피하세요.
그런 거지?
다 별 치고 있는데 별
어,
그러니까 처음에 멀리서 이제 마법 땡기는 애들?
또 던지고.
그런 애들 딱 처음에 한번 쳐다봐 주면 돼요.
도망치세요.
그다음부터는 찍혀도.
바닥 피하세요.
어, 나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어.
나도 트레이닝 한 번만
도망치세요.
이게 와우.
바닥 피하세요.
누님의 허들이 이렇게 높다.
아, 진작에 말할 걸.
그러니까
바닥 피하세요.
제가 괜히 별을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바닥 조심하세요.
늘 별이었어.
도망치세요.
눈이 꼭 별만 말고 다른 거 안 달라고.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저도 약간 초보 때 차단 안 시키면
도망치세요.
차단 안 시키면
바닥 피하세요.
안 시키면 그때부터 신경 쓰기 시작하니까.
도망치세요.
응, 나 지금 계속 그거 생각하고 있었거든?
근데
바닥 피하세요.
나 뭐지?
근데 알아서 하라 그러면 짜놓으면 다 사람 다
아이야.
바닥 피하세요.
<laughs> 저렇게 하는 겁니다.
응. 근데 이렇게 하면 저기 뭐지? 딱 눈치껏 딱 해야지.
그렇지, 눈치껏 하는 거죠.
응. 어, 내 진표가 없네? 그러면 이제 다른 거 하는 거지.
생존기 켜세요. 충격파.
아니, 해물님.
상남자는 피하고 이런 거 없다.
생존기 켜세요.
이러다 죽었어요.
생존기 켜세요.
음.
곧 특수능력.
아이, 간다.
잡아줘요.
어이, 별, 별. 별 있어요. 별 있어요. <laughs> 별 있어요.
아, 이거 먹고 가야지. <laughs>
나 안 넣으면 아무도 못 차.
아, 또 이상하게 네. 아,
생존기 켜세요.
치마 치지 마봐.
충격파. 생존기 켜세요.
아, 아니. 어떨 때는 가운데 잘 오던데.
우리가 있을 때?
얘네, 얘네, 얘네.
생존기 켜세요.
당첨.
당첨 여기다 딱. 야, 상남자.
빨리 똥을 잡아봐.
충격파. 생존기 켜세요.
다 잡혔다 이거.
공격 중에 못 때리던데?
못 때려요.
<laughs> 왜 자꾸 안
생존기 켜세요.
아무도 못 때려. <laughs>
됐는데
맘모님이 싸고 난 곳에 거기다 싸고
왜 안 돼?
곧 특수능력.
있다.
싸고 났다니. 싸고 났다니.
야, 얘 만피야.
이거 안 치고? 응?
각자 눌 거 빨리 놓고 저 드려요.
근데 여기 누가 안 치고 저기 가 있는데?
얘 죽을 때쯤 가야죠. 얘 죽을 때쯤 가야지.
다 넣었어?
예.
아니요?
한 명 안 갔어.
어, 나
아니 얘가 안 잡혔어.
응.
아니, 먹고 가야 되는 거야.
됐다.
아니지. 잡을 때쯤 가야지. 잡을 때쯤. 기본이죠.
그래도 봐, 도적한테 이겼잖아.
소리아의 오만은 몰락을 부를 겁니다.
아이, 나 이거 쫄, 쫄 치고 있는 게 아니고 빨리 이거 넣었어야지. 이거 넣으러 왔었는데.
여기 옆에 애도 조심.
힘겨운 여정이지만 우리 길에는 한치의
한 마리 있는 거.
한번 하려고 했는데.
어긋남도 없군요.
안 잡아요, 저거.
점검하면 되지 뭐.
어, 안 잡아?
아까 우리
어, 죽는다.
그냥 안 죽어.
차단. 바닥 피하세요.
허, 그 보물을 사용하는 재주는 인정하지. 검은 제국의 폐허에서 찾아냈단 얘기지.
보물을 알아보는 눈은 길고 단길꽃 가릴 만큼 덥진 않.
미안 선장. 불만 사항은 내 동료들에게 접수하길 바라.
음, 니놈들 건드릴 애적을 잘못 골랐어.
두 분 만담이.
저렇게 생겼는데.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바닥 피하세요. 차단. 차단.
조금씩 클리어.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해제, 해제, 경로 해제.
아, 우리 탱 빡탱. 빡탱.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차단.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차단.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거 이제 아무 풀지 않고
아, <laughs> 진짜.
이걸 다
<laughs>
선장님 잡아야죠. 선장님 빠르게 잡아야죠.
놈들의 혓바닥을 뽑아오는 자에겐
블러드요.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스킬을 유도하세요. 잠시 후 브레스. 스킬을 유도하세요. 잠시 후 브레스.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스킬을 유도하세요. 잠시 후 브레스. 스킬을 유도하세요. 잠시 후 브레스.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스킬을 유도하세요. 잠시 후 브레스.
엄마 누구 거야?
스킬을 유도하세요. 잠시 후 브레스.
부탁을 점프해.
모두 위치로.
스킬을 유도하세요. 잠시 후 브레스.
아, 야, 다른 때는 빨리 쫓아오면서 이렇게 늦게 오냐.
오, 등팔, 등팔, 등팔. 등팔이다.
스킬을 유도하세요.
나 무적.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어, 너 어딨어?
스킬을 유도하세요.
여기네.
잠시 후 브레스.
내, 저, 냄, 냄새 맡은 저 쳐봐.
스킬을 유도하세요.
난 스턴.
잠시 후 브레스.
모두 위치로. 너희가 쫓는 힘이 뭔지도
한자 하드로 달려.
뒤에 왜 이렇게 자리가 없이 깔렸지?
이거 좀
외부의 배신자가
옆에 깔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대처 잘해요.
가는 길에?
예, 이게 이 사람 선 자리에 서 있는 자리에 깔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주변에 깔려요.
구슬 조심하세요.
방에 나왔다 싶으면은
이거 별 안 치던데? 안 쳐도 돼요?
타겟 바꾸세요.
어?
내려가면 돼요. 네, 내려가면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냐. 직성이 풀리나?
당신은 이 힘을 제어하지 못해요. 그 유물은
구슬 조심하세요.
말라 비틀어져 죽은 것이냐.
동굴.
박물관에 가지. 네 중계단처럼. 네 중계단 먼지가 되어 사라졌지. 난 내 중계단을 영광으로 이끌겠다.
타겟 바꾸세요. 구슬 조심하세요. 차단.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사실 아까 갔을 때 불 밟고 나갔거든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동굴.
또
차단.
그래서
구슬 조심하세요.
밟는다 이런
타겟 바꾸세요. 구슬 조심하세요. 타겟 바꾸세요. 구슬 조심하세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구슬 조심하세요.
별, 별, 별.
구슬 조심하세요. 타겟 바꾸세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구슬 조심하세요.
이거 어떻게 저기 핑퐁님 할 수 있겠어요? 잠깐만.
군마.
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네 존재를 지워주마. 저 해충들을 없애라.
곧 특수능력.
혼배. 아, 늦었다.
심판의 망치.
별들은
일 번 차단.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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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곧 특수능력.
나 빼줄게.
곧 특수능력.
경비병, 저 해충들을 없애라.
곧 특수능력.
심판의 망치.
일 번 차단. 곧 특수능력.
별들은 내 권속이다.
곧 특수능력.
마지막은 밟지 마 그냥.
엄청난 힘이구나.
곧 특수능력.
아니 왜
아유 또 일로 왔어 왜?
아니 힐러님 왜 거기 있다가 일로 온 거야?
그걸 계속 가만히 있었어.
날 방해하다.
아니 그래서 이걸 봤는데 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다 빼놨는데 일로 왔어.
웨이브 조심하세요.
내 손에 있다.
나 아니요? <laughs> 나 이거 나랑 권님이랑 같은 자리에 있던데.
아니 나도 움직인 적이 없네.
반대편에 반대편에 누가 있어가지고 일로 왔는데.
어. 그게 나였어. 나 권님 있게 내가 다시 일로 온 거지. <laughs>
온 우주가 느껴진다.
바닥 피하세요.
그러니까 나 나라고.
아니야, 이거 기사였어.
<laughs>
아니, 그니까
야!
움직인 적이 없는데 내 옆에 사람도 아무도 안 왔고.
웨이브 조심하세요.
내가 휘두른다. 소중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
나 여기 열두 시.
곧 특수능력.
날 방해하다니.
저도가 안 오네.
바닥 피하세요.
내 손에 있다. 우주가, 온 우주가 느껴진다.
아니, 살살 밟아, 살살. 천천히. 무적 쓰고 밟든가. 오, 됐어, 됐어, 됐어.
또 말았다.
어? 문제로.
바닥 피하세요.
고맙습니다.
맞아요.
야, 나 이거
태초의 존재가 유물을 숨긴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손댈 물건이 아닙니다.
오, 야, 나이스. 이야.
왜?
우리의 길이 교차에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아니, 아니 또 영웅이 아니라고?
이 골칫덩어리 물품은 놈들이 해를 끼치지 못할 곳에 보관해두고 알 중계단이 연구할 생각입니다.
없는 사람이 있다고.
그럼 우리의 인연이 다시 닿는 날까지.
하긴 나 아직 작아, 나도.
노래 필요 없죠?
용은 너무 많이 처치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laughs>
아.